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행복한 하루 시작하셨나요? 곳에 따라 간간히 비가 내리는 곳도 있는데요. 그래서 아침이 더욱 쌀쌀하게 느껴지는 하루이기도 하네요. 마음만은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경차 시장의 뜨거운 열기를 불러오고 있는 캐스퍼의 최근 소식인데요. 어제부로 지금 캐스퍼 관련 동호회를 중심으로 캐스퍼에 관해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는 이슈가 발생을 했습니다. 현재 캐스퍼는 출고 관련 들쑥날쑥한 기한 통지와 결제 오류, 출고 순번 무시 등 말 그대로 아비규환이 따로 없는 상황인데요. 현대도 이번 온라인 판매를 처음 해보면서 아주 곤혹을 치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약 고객들의 불만이 극에 달해 인내력의 한계가 불타오르고 있는 와중에 어제 기름을 붓는 이슈가 발생을 했는데요. 바로 결제 예정일 톡을 받고 생산 중으로 떠있던 계약 고객들이 거의 모두가 짧게는 한 주, 길게는 한 달씩 생산 대기로 바뀌면서 출고가 뒤로 늦춰진 것입니다. 더욱이 이는 개별로 통지도 아닌 캐스퍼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본인이 직접 확인해야만 알 수 있는 다소 소극적인 대응을 보여 더욱더 분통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출고 예정일 통보까지 받았던 고객들은 썬팅샵 예약이나 오토카드 할부론 신청 등을 다시 계획을 잡아야 하는 실정이다 보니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닌 상황에 이르고 있습니다. 급기야 현대차는 캐스퍼 홈페이지 생산계획 조정 안내라는 팝업창을 공지로 내세우며 진화에 나섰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면 글로벌 자동차 산업 전반에 걸쳐 반도체 공급 부족이 장기화되고 있어 내비게이션 제작에 필요한 엘시디 패널 반도체 소자 또한 공급 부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캐스퍼 또한 생산계획 조정, 즉 예상 출고일 변경이 불가피한 상황으로 생산계획 조정과 관련하여 안내드립니다. 결국 반도체 부족으로 생산 지연이란 말이네요. 생산계획 조정을 한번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기존 계획은 내비게이션 적용사항을 구십 퍼센트, 미적용사항을 십 퍼센트 비중으로 생산할 계획이었으나 변경된 생산계획으로는 반도체 수급 가능 범위 내 최대 맥시멈이 내비게이션 적용사항이 육십이 퍼센트, 미적용사항이 삼십팔 퍼센트로 변경됨을 알리는 것 같습니다. 단 캐스퍼의 총 생산 규모는 변경 전후 동일하다고 나와 있네요. 그렇다면 현재 캐스퍼 출고 예상일 시월 사 주차 분들이 결제 예정톡을 받았다가 시월 오 주차로 대다수 밀리면서 이 이슈가 불거진 것인데요. 아마도 사 주차에서 오 주차 이상으로 밀린 고객들은 내비게이션 옵션이 들어간 계약 고객일 가능성이 높고 어제 발송된 시월 오 주차 내비게이션 미적용 고객들이 시월 이십육일로 결제 예정톡이 앞당겨져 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런 변경사항을 문자나 톡으로 공지조차 안 해주고 있다는 게 고객들의 불만인데요. 아마도 지금 결제 예정 톡을 이십이일로 받고 난 이번 주 나오겠지라고 생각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캐스퍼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다시 한번 출고 예상일 변동이 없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대로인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게 case by case이기 때문이죠.
이 아래도 계약하신 사양의 내비게이션 적용 여부에 따라 예상 출고일이 조정된다고 써놓고 내비게이션 미적용 사양은 기존 예상 출고일 대비 납기 단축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적용 사양은 기존 예상 출고일 대비 평균 일 개월 지연 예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더 압권은 내비게이션 미적용 사양으로 신규 계약 시 연내 출고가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물론 시월 십구일 기준입니다. 결국 차량 올해 안으로 빨리 받으려면 내비게이션 옵션 빼고 다시 주문 넣으라는 말이네요. 과연 내비게이션 옵션을 빼고 다시 신규 계약을 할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물론 정말 차가 급하신 분들은 이 방법을 하기도 하겠지만 현대차의 대응이 정말 아쉽긴 하네요. 반도체 부품 수급난은 전 세계적인 문제이니 캐스퍼만의 문제가 아니라 타 브랜드, 타 차종들 역시 생산 지연이 정말 불가항력적으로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중차대한 상황이 발생을 하였다면 고객들이 불편함을 느낄 것이라 판단되었을 텐데 개별 문자 정도는 통보를 해줬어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이걸 그냥 홈페이지에 팝업 창으로만 띄워놓고 와서 볼 사람만 봐라, 이런 대응은 조금 너무 아쉽죠. 이럴 거면 온라인 판매를 왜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카 마스터분들이 해줬더라면 이런 상황들을 계속해서 모니터링 해주고 피드백을 해줬을 텐데 말이죠. 현재는 이 모든 것을 고객이 동분서주 다 알아보고 취소하고 다시 신청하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차량 가격의 월등히 낮아진 것도 아니고 참 여러모로 이번 캐스퍼 온라인 판매는 현대에서 준비가 한참 부족했던 게 사실인 것 같네요. 반도체 부품 수급난의 총체적 난국 속에서라도 앞으로 현대차의 좀 더 성숙한 대응 방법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돌풍의 경형 에스유브이 캐스퍼도 반도체 부품 수급난을 피해갈 수 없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며 오늘 리뷰를 마칠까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Falling carefree from my worries. Swear that happy is growing on trees. Chasing cheap thrills, out for the kill, leaving gold footsteps around me. Colors and lines paint me tie-dye. Higher than heaven, I'm in the sky. Call me top shelf, carry myself too well. I'm walking around the stairway straight to all my better days. Looking through rose-colored glasses at all my mistakes. Breaking through the ceiling, unfazed. Baby, watch me come alive, come alive. Strike like the lightning in my lungs, can't fight it. My love is like a drug, I got fire dancing in my eyes so bright. Can't help the way I light up every time I strike. Runway, glitter and shades, winning the game.
Every time I play. Misery's gone, heart is turned on neon. I'm twisting around the stairway straight to all my better days. Looking through rose-colored glasses at all my mistakes. Breaking through the ceiling, unfazed. Baby, watch me come alive, come alive. Strike like the lightning in my lungs, can't fight it. My love is like a drug, I got fire dancing in my eyes so bright. Can't help the way I light up every time I strike. Like lightning in my lungs, I can't fight it, it's a drug. I got fire dancing in my eyes so bright. Can't help the way I light up every time I strike. Like the lightning in my lungs, can't fight it. My love is like a drug, I got fire dancing in my eyes so bright. Can't help the way I light up every time I strike. Like the lightning in my lungs, can't fight it. My love is like a drug, I got fire dancing in my eyes so bright. Can't help the way I light up every time I strike. Oh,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Yeah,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Stars, I keep seeing stars inside your eyes. In my mind, I'm holding on to all the sparks flying through the dark while we collide. Tell me that I'm all you ever wanted. Take me to a crowded place and I know all I see is the way that you breathe. Hit me like a high.